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 전남 화순읍에 위치한 봉순이 팥죽 칼국수의 맛을 보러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비주얼이 엄청나죠 여러분들. 차, 이게 바지락 칼국수예요. 여기 구독자님께서 이 칼국수하고 이 김치하고 엄청 조화가 좋다 그래갖고 여기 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언제나처럼 반찬을 먹고 싶지만 비주얼이 너무 좋아서 국물 좀 먹을게요. 야, 국물이 약간 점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야, 국물이 엄청 담백하고 맑아요. 야, 이거 김치랑 같이 먹으면 끝장나겠다. 자, 우선 반찬부터 먹어볼게요. 자, 우선 김치부터. 야, 특이하네요. 김치가 시원하면서도 젓갈이 꽤 들어가서 향도 강하고 맛도 굉장히 강해요. 야, 이거 한번 이거랑 같이 먹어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잠시만 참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깍두기. 깍두기가 엄청 익은 것 같아요. 야, 이 깍두기가 보시면 엄청 익었거든요. 근데 시원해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엄청 진한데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야, 특이하다. 자, 콩나물. 야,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야, 저 개인적으로 콩나물 안 좋아하는데 콩나물이 다들 맛있지? 자, 여기는 바지락 칼국수인데요. 이거 보세요. 특이하게 미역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바지락도 당연히 많이 들어가 있지만 미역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이 집의 약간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 자, 이 바지락 칼국수 먹을 때는 요런 파랑 요런 걸 같이 먹어줘야 돼. 그리고 이렇게 김치까지 같이 먹어줘요. 한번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자, 미역이 너무 강한가? 잠시만요. 한번 더 먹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그냥 스탠다드로 한번 먹어봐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어볼게요. 시원하고 상큼한 느낌이네요. 자, 와. 근데 모든 테이블에 이게 있는데, 잠깐만요. 이게 제가 미역이 들어있는 칼국수를 처음 먹어봐서 그런지, 잠깐만. 미역 있는 곳을 빼고, 자, 미역 있는 데를 빼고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제 알았다. 여러분들, 이제 알았어요. 제가 미역 있는 칼국수는 처음 먹었거든요. 근데 이 미역이 김치 향을 다 잡아버리네요. 그러니까 이 미역하고 칼국수랑 먹을 땐 괜찮은데 미역하고 김치랑 먹으니까 어휴 뭐지? 이런 느낌 들었거든요. 자, 미역하고 칼국수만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조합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우선 미역하고 칼국수만 먹어볼게요.
야, 미역이 이 엄청 진한 이 김치의 향을 다 잡아버리네요. 되게 특이하네. 아, 이제 알았다. 여러분, 이제 알았어요. 이게 김치랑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같이 먹은 거하고요, 칼국수 먹은 다음에 어느 정도 씹은 다음에 김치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야, 이게 조합이 중요하구나. 아, 여기 되게 특이한 곳이다. 여기 맛있게 드시는 법 이런 거 써놔야 될 것 같아요. 맛의 차이가 확연하게 달라요. 요렇게 우선 따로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김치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야, 야, 개운하다. 여러분들, 저 김치 좀 더 가지고 올게요. 김치 맛집. 이게 그 칼국수 중에서 그냥 일반 칼국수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별미를 먹으러 온다 이런 생각으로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바지락 향이 엄청 강한 그런 칼국수가 아니에요.
이 미역이 처음에는 아이고 이 미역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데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미역을 안 싫어하시는 분이라면은 오, 이거 먹을 때마다 오, 야, 별미다, 이거 맛있다 이런 느낌 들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미역 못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럴 때는 미리 말씀하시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께서도 아, 난 미역 못 먹는데요 이러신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야, 이거 바지락 까는데 이거 한 세월이다.
1시 45분. 1시간 걸리네.
이거 바지락 양 실합니까? 야, 끝이 없네. 바지락 까는데 손이 아파요, 여러분들. 와, 쌓이고 있는 바지락. 아, 먹으면서 까야 되겠다. 자, 여기는 이렇게 따로따로 먹으면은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여러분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께서 추천을 해주셔갖고 제가 여기 화순까지 와서 바지락 칼국수를 먹었는데요. 여기는 바지락 칼국수도 유명하지만 팥칼국수를 여기 주민분들께서는 엄청 많이 드세요. 제가 올 때 5테이블이 있었는데 그 중에 4테이블이 팥칼국수를 드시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곳 오실 예정이 있으시면은 팥칼국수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너무 잘 먹었고요. 지금 바지락 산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요 칼국수하고 요 김치하고 너무 잘 어울렸어요. 보통은 겉절이로 많이 하는데 여기는 시원하고 깔끔한 느낌의 칼국수이기 때문에 익은 김치를 주셨는데 이 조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 요즘에 계속 비가 오는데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